안녕하세요. 와와글로벌의 김법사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 여러가지 궁금증들이 많잖아요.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는 방법부터 수익 창출의 조건을 갖췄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이 발생하는지 등등 수많은 궁금증들이 저 같은 학고 유튜버들을 괴롭히게 됩니다. 오늘 저는 그 중에서 구독자 100명 버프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구독자 100명이 되고 난 후 다음 영상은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해당 키워드에 관련해서 상위 노출을 해준다고 하는데, 소위 말하는 구독자 100명의 버프, 이것이 있다? 없다? 아니면 뭐 잘 모르겠다 등등 여러가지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막 구독자 100명이 된 학고로서 제가 좀 전에 경험한 따끈따끈한 자료로 이번 영상도 빠르고 정확하게 한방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은 지난 3월 26일 날 구독자 100명을 달성하였습니다. 저 역시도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구독자 100명이 되면 알고리즘에서 뭐 버프를 걸어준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 이것이 맞다 혹은 아니다 등에 대한 내용을 담은 많은 영상을 봤었습니다. 하지만 저 스스로 자, 요행은 바라지 말자, 그냥 꾸준히만 하자 라는 생각으로 구독자 100명이 되었을 때 업로드할 영상을 따로 준비하지 않았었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분명히 구독자 100명 버프는 있다 입니다. 뭐 혹자들은 구독자 100명을 달성한 이후에 유튜브에서 뭐 축하 메일을 받았고 그 다음에 올리는 영상이 버프를 받는다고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축하 메일을 받지는 못했었습니다. 다만 제 채널에 축하 메시지가 따로 왔었는데 이 메시지를 받고 업로드한 두 영상에서 확연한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축하 메시지를 받고 난 이후 업로드한 두 가지 영상의 조회수를 보시겠습니다. 한 가지는 1000회, 다른 한 가지는 108회, 약 10배의 조회수 차이를 기록한 것이 보이시죠? 이 두 영상은 같은 날 시간의 차이를 갖고 업로드했었던 영상인데요. 여러분이 상상하시듯 직수입 가격 공개 영상이 첫 번째 영상이고 직수입 과정 공개 영상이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 두 영상은 내용도 비슷하고 제목의 대주제인 콜벳 C8도 동일하며 해시태그마저도 거의 동일합니다. 그런데 어떤 차이점이 이 두 영상의 조회수를 거의 10배 차이가 나게 만들었을까요? 바로 노출수입니다.
두 영상의 노출수는 3100회와 476회입니다. 이 노출수의 차이가 바로 조회수의 차이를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인 것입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트래픽 소스 유형의 탐색 및 알림 혹은 유튜브 검색 등의 퍼센테이지가 알고리즘으로 반영이 되어서 노출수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올린 지 이제 3일째 되지 않은 두 영상을 보면 첫 번째 영상을 유튜브에서 더 많이 노출시켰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자료인 것입니다. 검색어에 대한 노출이 첫 번째 페이지로 노출이 되고 그 첫 번째 페이지에서 상위로 노출이 된다면 그 영상을 클릭하여 시청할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늘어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논란종결! 구독자 달성 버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제 두 영상의 결과를 보더라도 거의 같은 해시태그임에도 불구하고 노출수와 조회수가 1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은 구독자 100명 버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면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의 버프가 제가 경험한 구독자 100명일 때와 그 이외에 몇 명을 달성했을 때 발생하는지는 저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 구독자 달성 버프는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구독자를 100명 막 달성한 학고 유튜버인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다소 우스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경험한 자료로서 말씀드리는 것이니 흘려보내지 마시고 아직 100명이 되지 않은 유튜버 분들과 혹은 저보다 훨씬 많은 구독자를 달성하신 분들 중에서 이 구독자 버프에 관해서 회의적인 분들이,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과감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독자 버프는 분명히 존재한다! 제가 확인한 자료로서 말씀드리는 것이고 이견에 대해서는 겸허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앞으로 시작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과감하게 이 주제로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니, 어차피 유튜브란 그 플랫폼 안에서 유저들끼리의 경쟁이 아닌 컨텐츠의 질로 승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돕고 발전해 나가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렇게 떠들어 봤습니다. 아니, 왜 서로 돕고 사는 게 좋은 거잖아요. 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고 내가 남는 시간에 좋은 컨텐츠 시청해서 다른 유튜버가 성장하는 게 내가 배 아픈 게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모든 유튜버가 기분 좋게 수익 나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서로 웃으며 노하우를 공유하는 날이 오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와글로벌의 김법사였습니다.